진짜 이 본 논제 중에 그 해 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회독을 많이 해서 단권화를 시켜놓으면 처음에 일주일, 그 다음에 4일, 3일, 그 다음 하루, 그 다음에 시험 당일날까지 볼 거를 이 포스트잇으로 제가 찝어놓는 거예요. 그 시험장 들어가는 시간까지 이것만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진짜 끝. 근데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곽세무사입니다. 그래서 2차 준비 때는 저는 새벽 5시 15분에 항상 칼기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아침 대충 먹고 지하철 타가지고 이제 지하철 가는 동안에도 아침에 또 정리한 거나 뭐 summary나 이런 거 보면서 가잖아요. 7시 전에 무조건 도착해서 인강과 모든 공부할 준비를 아침 7시 전에 마쳤어요. 그게 매일매일 그랬는데 2차부터는 그 오프라인 강의 들을 시간이 없겠더라고요. 동차 준비를 하는데. 그래서 전부 다 인강으로 제가 대체를 했고요. 인강으로 이제 뭐 회독수 늘릴 수 있는 건 늘리고 하는 내용 중에서 얘가 조금 더 안다 하는 내용은 강의를 건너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유동적으로 조정을 했고, 회계학 2차 들어가서 회계학 1부에 김영덕, 최재형, 임세진 선생님, 회계학 2부에 강경태 선생님, 세법학 1부에 정연대 선생님, 그리고 이제 그 모의고사를 제가 타 학원 가서 위너스였던 것 같아요. 유은종 선생님 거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풀이를 할 때 초점을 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회계학 1부는 제가 모의고사를 매주 보니까 진도에 맞춰서 매일 두세 시간씩 문제를 그 진도에 맞게 단원에 맞게 계속 풀고, 회계학 2부도 마찬가지로 익숙하게 많이 표기가 된 부분은 인강 봤다 했잖아요. 인강 보면서 같이 풀어보면서 그걸로 마무리하고, 그리고 지엽적인 부분이나 선생님이 골라준 좀 필수로 강조해주신 부분은 인강 시간 외 복습을 해서 한 3시간 정도 꾸준히 매일 풀었어요. 매일 5시간, 6시간 정도를 회계학 1, 2부를 같이 하고 나머지 오후 시간 다 세법학. 그게 이제 강의 듣고 복습하고 그 뒤에 이제 논제 취합이나 스터디였는데 세법학을 한 하루에 7시간, 8시간씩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밑빠진 독에 계속 넣어야 돼요. 강의 듣고 뱉어내고 써보고 하는 거를 세법학에 중점을 둬야 되거든요. 이때는 이제 팔세목을 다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의 시간이 지금 와요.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거나 예상하시는 체크해 주시는 부분은 무조건 가져가서 열심히 한 번 더 보고, 기출문제를 보는데 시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허무할 정도로 나는 이 8개 세목을 일단 다 보는데 실제 주제를 다루는 세법학 1부, 2부 해서 한 3개? 4개 주제를 다루거든요. 그럼 어디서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기출문제를 분석해보면 7년 만에 한 번, 8년 만에 한 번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더 막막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내가 이걸 다 가져갈 수 없으니까 일단 되도록이면 저는 책 볼 때 몇 년 기출 나와 있잖아요. 1, 2년 기출 전 출제되었던 문제들은 거의 무게를 싣지 않고 가볍게 되게 공부하고 넘어갔어요. 왜냐면 다시 출제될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메이저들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진행을 해요. 우리경영, 나무, 위너스. 주말마다 모의고사를 보면서 자기들이 예상하는 세법학 주제들의 논제를 낸단 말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토요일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모든 논제, 모든 학원에 시험을 쳐볼 수는 없단 말이에요. 제가 운이 좋았던 게 뭐냐면 메이저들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진행할 때 다루는 논제나 예상 논제가 각각 학원마다 달라요. 그거를 내가 다니는 학원이랑 다른 학원을 다니는 학생분들과 학원별 예상하는 논제 취합 공유 스터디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경영이었잖아요. 근데 저기는 위너스를 가고 저기는 나무경영을 가요. 그러면은 자기들마다 이제 주말에 시험을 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오늘 접대비랑 뭐가 나왔어. 근데 나는 과점주주가 나왔어. 나는 예를 들어서 세무조정 부분이 나왔어. 이런 게 주말마다 다루는 내용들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학원의 논제만 취합을 하면 내가 무슨 논제에 관한 내용이 있는지는 나도 볼 수 있잖아요, 책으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공통된 부분이 나온다 하면은 이거는 양 학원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구나 하니까 좀 더 힘을 실어서 공부하고, 그러면은 요 부분은 뭐 두 개가 겹치네, 세 개가 겹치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겹치면 겹칠수록 중요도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어찌됐든 간에 다 시험을 보지 못했지만 다른 학원들의 논제를 이미 본 거니까 마음이 안정이 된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일단 논제 취합 스터디를 했었고요. 그리고 단권화로 나눠서 3일씩 기준으로 회독을 늘리는 데 초점을 뒀어요. 처음에 세법학 책도 세법학 1, 2 이게 있는데 책을 읽고 판례를 보고 하는 데는 한두 번은 내가 눈으로 읽고 할 수 있는데 그거를 내용을 어차피 단기간에 다 뽑아내서 법령이랑 탁탁 내뱉어야 되고 판례 나왔을 때 이렇게 내뱉으려면 단권화를 또 시켜야 되거든요. 그게 책이 이거거든요. 세법학 책. 세법학 강의를 듣고 단권화를 시키잖아요. 그럼 형광펜 하고 빨간색 표시하고 나머지 추가 내용 추가할 거를 다 내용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책이나 뭔가 들은 내용에 따라서 또 옮겨 적어요. 추가적으로 내용은 좀 더 상세하게 내가 보충을 하고 중요도에 따라서 나 혼자 별표를 막 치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한 4개 적혀져 있는 거 이러면은 엄청 중요한 거야. 막 이런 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했나 봐요. 조금 더 초점적으로 기출이 나온 지가 뭐 오래돼서 아, 올해 나올 때 됐다 좀 예상하는 부분들은 이제 별표를 치고, 그런 식으로 해서 2주 전에는 이제 단권화를 시켜서 일주일에 이 책 내용을 나눠서 한번 보고, 그다음 이거를 손으로 넘기면서 3일에 한 번씩 보고, 마지막 날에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지금 이거 포스트잇 붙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내 시험 당일날 볼 주제인 거예요. 그래서 시험 당일날에 시작하기 전에 이 포스트잇 된 것만 한번 눈으로 쓱 훑으면 나는 시험 당일날 10분 전에 중요한 논제 꼽은 거를 내가 기억하기로 20개 맞췄던 것 같거든요. 20개 보는데 1분도 안 걸려요. 눈으로 읽고. 왜냐면 내가 하도 보던 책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읽고 시험에 들어갔는데 진짜 이 본 논제 중에 그 해의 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회독을 많이 해서 단권화를 시켜놓으면 처음에 일주일, 그 다음에 4일, 3일, 그 다음 하루, 그 다음에 시험 당일날까지 볼 거를 이 포스트잇으로 제가 찝어놓는 거예요. 왜냐면 또 어떻게 다 들고 가서 시험 그래도 마지막 날까지 뭘 때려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시험장 들어가는 시간까지 이거를 다 표시를 해놓고 이것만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진짜 끝. 나왔어요. 운이 좋았죠. 그리고 이제 회계학 1, 2부는 단원별로 두 문제씩만 꼽아서 연습장에 적어서 꼬깃꼬깃 적어간 다음에 시험장 시작하기 전에 눈으로 훑는 거예요. 왜냐면 문제 한 번 훑는데 한 20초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험 당일까지 시험을 치러 들어갔죠. 제가 진짜 좀 웃긴 게 시험장에서 학교 책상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시험지 연습장은 여기에 놓고 시험지는 크기가 이만하니까 넘기기에 불편하지 않게끔 시험지를 몇 번 접어야 되는지, 스탑워치는 여기에 놓고 펜 한 자루는 이쪽 책상 위, 책상 크기까지 맞춰가면서 그 세팅을 하고 들어갔거든요. 무슨 펜으로 풀지 살짝 손에 익은 펜들을 챙겨가지고 필통에 챙겨서 갔고, 점심은 속 아플까봐 유부초밥 딱 세 알만 먹었어요. 그때 생각해보면 정말 제가 간절했더라고요. 인생이 진짜 몇 안 되는 간절하면서 내 미래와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었던 귀한 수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그 시험장에서 진짜 기억나는 게 시험 치는 동안에는 내가 진짜 다른 생각 1도 없이 시험지 푸는 데만 미친 듯이 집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정확히 세법학 때 내가 그렇게 크게 초점을 주지 않았던 담배에 관한 내용이 나왔어요. 세법학 주제. 그래서 담배 어디서 보긴 했었는데 내가 엄청나게 힘줘서 막 봤던 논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포기할 순 없잖아. 근데 그 순간에 무슨 정신이 들었는지 어찌됐든 간에 내 이 투자한 시간이 아깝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뭐 한 자라도 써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기억나는 거 아는 거 교수님이 1점이라도 더 주시겠지 하면서 진짜 열심히 썼어요. 그러면서 종 칠 때까지 펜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했거든요. 마지막 종 치는 소리를 듣는 순간 펜을 이렇게 탁 내려놓고, 와, 내 그때 기억에 남는 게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시험지를 다 풀고 그 교실을 나가는데 다른 학생들 나갈 땐 별말 없었는데 감독관이 저 나갈 때 아, 고생했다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한테 말씀을 갑자기 해주시는 거예요. 어, 뭐지? 이러면서 건네주신 게 너무 기억이 나거든요. 오래된 학교의 계단을 내려갈 때 진짜 눈물이 울컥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그러고 와서 집 가가지고 짜파게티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불안해가지고 2차 시험 끝나고 한 달 정도 뒤면 학원 다시 찾아가서 뭐 강의를 듣거나 자습을 하거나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고 있거나 하는데 저는 책 가지러 짐 빼러 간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나는 붙을까 말까 그냥 책을 안 봤어요. 그러니까 그냥 보고 싶지 않았어요. 그만큼 후회가 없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다행히 붙어서 이제 탈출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시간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가잖아요. 제가 진짜 느낀 게 뭐냐면 항상 하루살이로 알바하면서 먹고 살고 하다가 1년 오롯하게 나한테 투자를 해서 시험에 붙어서 지금은 그 당시엔 막 어려워가지고 결혼 생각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하는 거 보면은 참 1년 투자해서 그래도 내가 먹고 사는데 카페 커피도 사 먹고 하는 거 보면은 가성비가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1년만 온전하게 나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그래서 그때 그 간절함이 아직도 초심을 찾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 간절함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아까 전에 단권화 시키는 게 일단 중요하고, 제가 그리고 막 연습장에 한 장씩 꼭 써서 집 갈 때 그 복습하는 시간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뭘 강조하고 내가 뭐를 모르고 내가 뭐를 한 번 더 봐야 되는지는 본인이 공부하면 알거든요. 그 부분을 계속 반복 반복해서 조금 짧게 추려서 요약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보면은 그 회계서에서도 연습장 한 장으로 추렸었고, 그 세법의 summary에서도 보니까 막 이렇게 적어놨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손익 귀속 시기에 대한 단원이 있는데 내가 여기에서 헷갈리는 한 세 가지의 개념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포스트잇으로 해서 이 단원을 넘어갈 땐 아, 내가 이 부분을 헷갈려 했을지 한번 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정리를 해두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단권화를 하고 요약하고 뭔가 내가 모르는 부분을 좀 반복해서 빠른 시간에 익을 수 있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휴식이랑 운동. 저는 운동을 따로 안 했어요. 운동하면 운동하다가 뻗어서 공부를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것도 큰 운동이었죠. 그다음에 쉬는 시간에 저녁 시간에 있으면 그 학원 계단 오르내렸어요. 계단 오르내리면서 스트레칭 좀 하고 뭐 그런 거 빼고는 딱히 없었어요. 그리고 뭐 스트레스는 일단 술을 마시면 안 돼요. 술 마시기 시작하면 너무 재밌거든요. 사람들이랑 노는 게. 수험 시간 동안은 힘들겠지만 얼른 견뎌서 더 빛나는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만약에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DM이든 뭐든 한번 주세요. 아는 범위 내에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 다음날 혼신의 힘을 다한다고 하지만 진도가 생각보다 잘 안 나가더라고요. 선생님이 바쁜 건지 날이 이상한 건지 하다가.